발은 우리 몸에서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부위입니다. 오늘은 건강을 챙기는 간단한 방법, 바로 족욕의 효능과 올바른 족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첫 번째로 족욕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몸 구석구석에 피가 잘 돌게 해줍니다. 혈액순환이 잘 되면 피로회복은 물론 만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죠. 두 번째로는 머리를 맑게 해주며 두통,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머리가 맑아져 스트레스 해소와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로는 피부 탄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. 족욕은 땀과 함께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여 피부를 깨끗하게 해주고 피부의 탄력을 더해줍니다. 네 번째로는 근육통과 신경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족욕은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근육통과 신경통을 완화해줍니다. 그러므로 운동 후 피로한 발과 다리에 특히 좋습니다. 다섯 번째로는 부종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다리의 붓기와 부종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. 부은 발이나 종아리에 족욕을 하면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로는 다이어트 도움이 됩니다. 신진대사를 촉진해 비만을 예방할 수 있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족욕은 체온을 높여 감기 예방에 좋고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제 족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발을 깨끗이 씻고 준비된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습니다. 물의 온도는 약 사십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. 족욕 시간은 발을 물에 담근 후 약 이십 분 동안 유지해주세요. 복사뼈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위까지 물에 담그면 더욱 좋습니다. 녹차 티백, 레몬, 식초 등 원하는 재료를 넣어 발냄새 제거와 피로 회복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. 족욕 후 물기를 제거하고 보습 크림을 발라 촉촉하게 마무리해주세요. 족욕은 매일 일 회 정도가 적당하며 꾸준히 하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오늘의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더욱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